안녕하세요. 호호둥이티비의 망고입니다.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이 바나나인데요. 준비물은 노란색 밴드와 검은색 밴드입니다. 바로 만들어 보시죠. 틀이랑 노란색 됐죠?
검은색.
검은색 한 개를 집어서 이거를 이렇게 이게 왼쪽으로 가게 놔두세요. 검은색 한 개를 두 칸 위에다가 이렇게 해줍니다. 됐죠? 노란색을 두 개씩, 두 개씩 사용할 건데요. 겹쳐서 몇 개 만들 거냐면 다섯 개를 만들어줍니다. 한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마지막 다섯 개까지 해주면 됩니다. 남은, 이 남은 노란색은 다시 제자리에 놔둡니다. 남았으면. 그리고 이거를 어, 세 번 꼬아줍니다. 다 만들었을 거예요. 그러면 밑에를 보면 이게 세 개가 돼 있을 거예요. 잘 촬영이 안 돼서 잘 안 보여요. 아무튼 세 개가 됐을 거예요. 됐죠? 이제 뭐가 필요하냐면, 잠깐만요. 코바늘이 필요합니다. 이게 필요한데 이걸 안 써도 되고 철을 써, 아니 철 이거랑 똑같은 걸 써도 됩니다. 이게 어려워요 좀. 그래서 잘 못 볼 수도 있는데 잘 안 보이네요. 됐죠?
여기다 그냥 놓고 해.
그럼 옆모습으로 안 보이잖아. 아, 괜찮아. 봐봐요. 보세요. 이거를 이 검은색은 잡지 말고 노란색, 아 잠시만요. 노란색 두 개를, 검은색은 잡지 말고 노란색, 아 잠깐만요. 노란색 두 개를 이렇게 노란색 두 개를 끌어올려줍니다. 검은색은 빼고요. 됐죠? 이거를 그대로 이거를 이렇게 돼 있죠? 이거를 이렇게 펴서 손으로
내려놔, 내려놔.
손으로 이거를 이렇게 한 칸에 넣어줘서 이거를 이제 이거를 여기 끝까지 하세요. 이렇게 해서 여기 끝까지 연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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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해서 안 빠지게 만들어주세요. 다시 딱 여기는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세 개 빼고 두 개만, 세 개는 안 하고 두 개만 이렇게. 아우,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됐죠? 이제 이거를 이렇게 또 해서 이거를 그대로 여기로 끼워주면은 또 이렇게 완성이 됐죠. 이렇게 반복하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이 세 개는 마시고 두 개만 딱, 아니 두 개만 잡아서 두 개만 잡아서 이렇게. 아우, 잠시만요. 이렇게 해서 위로 올려주면은 벌써 세 개가 완성이 됐네요. 이렇게 계속 계속 해주세요. 다시 이거를 이렇게 해서 또 끌어올려서 여기에다가 코바늘로 하도, 해도 됩니다. 근데 잘 안 돼요. 그러니까 손으로 하면 더 편해요. 됐죠? 또 다시 이, 이 밑에 두 개를 이렇게 끌어올려서 이렇게 옆으로 해서, 아, 옆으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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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서 여기로 음. 저는 손으로 할게요. 됐죠? 마지막, 마지막은 하지 마, 어, 어, 검은색 한 개만, 여기서 주의하세요. 한 개만 하는 겁니다. 노란색 하나랑 검은색 하나 하는 거 아닙니다. 검은색 한 개만 맨 위로 올려주세요.
됐죠? 여기서 여기서 조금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잘 봐야 돼요. 아래 거를 코바늘로 이렇게 잡았죠? 이거를 그냥 위로 올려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됐죠? 이렇게 됐죠? 다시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냥 이렇게 했죠? 여기서 빼기만 하면 되는데 잘 빼야 돼요. 천천히 빼세요.
응, 요거 빼야지.
아우, 천천히 빼세요. 오, 빼면은 이렇게 바나나가 완성이 됩니다. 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안녕. 이렇게 원래 두 개였는데 한 개를 더 만들었습니다. 다섯 개를 만들면 합체할 수 있는데 그거는 자기가 어, 알아서 합체하시고. 그럼 안녕.